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모두의 미래를 위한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바로 노령연금을 최대치로 불리는 가장 현명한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경제적인 걱정 없이 여유롭고 편안한 노년. 누구나 꿈꾸는 모습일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때로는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러한 불안감을 덜어주고 안정적인 노후를 위한 가장 확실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네, 바로 국민연금입니다. 국민연금. 많은 분들이 막연하게만 생각하거나 어렵다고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연금은 우리의 노후를 설계하는 데 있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그 국민연금을 어떻게 하면 가장 똑똑하게 그리고 가장 많이 수령할 수 있는지에 대한 두 가지 핵심 전략을 아주 자세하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 두 가지 전략은 바로 임의 계속 가입과 연기연금입니다. 이 두 가지 제도를 여러분의 상황에 맞춰 지혜롭게 활용하신다면 분명 여러분의 노년은 지금보다 훨씬 더 풍요롭고 안정적일 것입니다. 지금부터 이 두 가지 중요한 전략에 대해 하나씩 깊이 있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핵심 전략, 임의 계속 가입입니다. 임의 계속 가입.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본인의 의지에 따라 자율적으로 국민연금 가입 기간을 계속해서 이어가는 제도입니다. 일반적으로 국민연금 가입 의무는 만 60세에 종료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 시점에 은퇴를 하거나 경제활동을 멈추게 되죠. 하지만 나는 60세가 넘어서도 여전히 건강하고 경제활동을 활발하게 이어가고 싶다. 또는 현재의 소득으로 노후를 위한 연금을 조금이라도 더 많이 확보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을 위해 마련된 제도가 바로 임의 계속 가입입니다. 그렇다면 왜 임의 계속 가입을 고려해야 할까요? 가장 큰 이유는 두말할 필요 없이 연금 수령액을 크게 늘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국민연금은 가입 기간이 길어질수록 그리고 납입하는 보험료가 많을수록 나중에 받게 되는 연금액이 비례해서 증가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60세에 은퇴를 하더라도 건강 상태가 좋고 경제적인 활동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다면 임의 계속 가입을 통해 몇 년이라도 더 국민연금에 가입함으로써 나중에 받게 될 연금액을 상당히 증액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의 노후를 더욱 든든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두 번째 중요한 이유는 바로 최소 가입 기간을 충족시키기 위함입니다. 국민연금에서 노령연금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충족해야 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최소 가입 기간인 10년, 즉 120개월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여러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사정으로 인해 만 60세가 될 때까지 이 10년의 가입 기간을 채우지 못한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십니다. 이런 경우 임의 계속 가입 제도를 활용하면 부족한 가입 기간을 채워서 10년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만약 10년 가입 기간을 채우지 못하면 매달 꾸준히 받는 연금 대신에 지금까지 납부했던 보험료를 일시금으로만 돌려받게 됩니다. 하지만 임의 계속 가입을 통해 부족한 기간을 채워서 10년을 채우기만 한다면 평생 동안 매달 안정적인 연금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목돈을 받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보장해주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그렇다면 임의 계속 가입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제도일까요? 안타깝지만 모든 사람이 대상은 아닙니다. 임의 계속 가입의 대상은 현재 국민연금 가입자이거나 이전에 가입자였던 사람으로서 만 60세가 된 사람입니다. 또한 노령연금 수급권을 이미 취득한 자 중에서 60세 미만의 특수직종 근로자도 가입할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중요한 가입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가입 당시 만 65세 미만이어야 합니다. 둘째, 60세 도달을 사유로 반환일시금을 이미 수령한 사람은 임의 계속 가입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셋째, 노령연금을 청구하여 이미 연금을 수급하고 있는 사람도 임의 계속 가입은 불가능합니다. 이 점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임의 계속 가입의 장점은 다시 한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가입 기간을 효율적으로 늘림으로써 여러분에게 지급될 연금 수령액을 상당히 증가시킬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만약 최소 가입 기간인 10년을 충족하지 못했다면 임의 계속 가입을 통해 노령연금 수급 자격을 확보하여 평생 연금을 받을 수 있게 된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노후 생활에 막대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임의 계속 가입에 있어서 한 가지 아주 중요한 참고사항이 있습니다. 임의 계속 가입은 신청주의를 원칙으로 합니다. 즉, 자동으로 가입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직접 국민연금공단에 신청해야만 합니다. 이 부분을 놓치지 마세요. 또한 임의 계속 가입으로 국민연금 납입액이 늘어나면 기초연금 수급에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가입을 결정하기 전에 반드시 국민연금공단에 방문하거나 전화하여 자신의 상황에 대한 정확한 상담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과거에 반환일시금을 수령했던 경험이 있다면 반납 제도를 활용하여 그때의 가입 기간을 다시 복원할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 역시 국민연금공단에서 자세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꼼꼼히 확인하고 자신에게 가장 유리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두 번째 핵심 전략, 연기 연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연기 연금. 이름 그대로 노령연금 수령 시기를 말 그대로 연기하는 제도입니다. 나는 노령연금을 받을 수 있는 수급 연령과 가입 기간을 모두 충족했다. 즉, 당장 연금을 받을 자격이 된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연금을 받지 않아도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이 없고 오히려 조금 더 기다려서 더 많은 연금을 받고 싶다. 이러한 생각을 하는 분들에게 연기연금은 아주 현명하고 유리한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연기연금을 활용하면 어떤 놀라운 이점이 있을까요? 가장 큰 장점은 연금액이 매우 큰 폭으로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연금 수령 시기를 매 한 개월 연기할 때마다 놀랍게도 연금액이 0.6%씩 증가합니다. 이를 1년으로 환산하면 무려 연 7.2%라는 상당한 비율로 연금액이 불어나는 것입니다. 이 정도의 증가율은 시중의 어떤 투자 상품과 비교해도 결코 뒤지지 않는 아주 매력적인 수익률이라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위험 부담 없이 안정적으로 연금을 불릴 수 있는 최고의 방법 중 하나입니다. 연기연금은 자신의 상황에 맞춰 유연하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연금액의 50%에서 100%까지를 선택하여 연기 신청할 수 있습니다. 즉, 받을 연금 전체를 다 연기할 수도 있고 일부만 연기하면서 나머지 절반은 일단 받아서 생활비로 활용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신청은 1회에 한해서 최대 5년 동안 연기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 기간을 잘 활용하여 여러분에게 가장 유리한 연금 수령 시점을 정하시기 바랍니다. 연기 연금을 신청할 때는 몇 가지 아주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연금을 받는 시기를 미루는 것이기 때문에 현재 본인의 경제적 여건과 미래의 건강 상태 등을 아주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당장 생활비가 부족한데 무작정 연기를 신청했다가는 경제적인 어려움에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재정 상황과 건강 상태를 종합적으로 판단하여 가장 적절한 연기 기간과 연기 비율을 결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섣부른 판단보다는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현명한 결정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이제 임의 계속 가입과 연기 연금, 이 두 가지 강력한 전략을 어떻게 비교하고 어떤 경우에 어떤 전략이 더 유리할 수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이미 10년 이상인 분들이라면 가입 기간을 추가로 늘리는 임의 계속 가입보다는 연금 수령 시기를 늦춰서 연금액을 불리는 연기연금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수령액 증가율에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연기연금은 1년마다 연금 수령액이 무려 7.2%씩 가산됩니다. 반면에 임의 계속 가입은 1년마다 약 5% 정도의 비율로 연금액이 가산됩니다. 따라서 이미 연금 수급 자격을 갖추었고 순수하게 연금 수령액 자체를 최대한 많이 늘리고 싶다면 연기연금이 훨씬 더 효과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아직 10년 미만이어서 노령연금 수급 자격조차 확보하지 못한 분들이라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런 경우에는 연기연금은 애초에 신청할 수도 없으며 무엇보다 노령연금 수급 자격을 확보하는 것이 가장 시급하고 가장 중요한 목표가 됩니다. 따라서 가입기간 10년을 채우기 위한 임의 계속 가입이 절대적으로 우선되어야 합니다. 수급 자격을 먼저 확보한 후에야 연금액 증액을 고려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만약 나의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아직 10년 미만이라면 최우선적으로 임의 계속 가입을 통해 10년의 가입 기간을 반드시 채워야 합니다. 그리고 이미 10년 이상 가입하여 연금 수급 자격을 갖추었지만 더 많은 연금액을 받고 싶다면 연기연금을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제도를 복합적으로 아주 현명하게 활용하는 것도 매우 효과적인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만 60세까지 가입 기간 10년을 채우지 못해서 임의 계속 가입을 통해 부족한 기간을 채워 총 10년의 가입 기간을 완성했습니다. 그리고 연금을 받을 시기가 되었는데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고 건강 상태도 좋아서 당장 연금을 받지 않아도 된다면 이때 연기연금을 신청하여 연금 수령 시기를 늦추고 그 기간 동안 연금액을 더 불리는 것입니다.
이처럼 자신의 현재 상황과 미래 계획에 맞춰 두 가지 제도를 가장 효과적으로 조합하여 최적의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나에게 가장 적합한 방법을 찾기 위한 깊은 고민과 정확한 정보 습득이 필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몇 가지 추가적인 정보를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국민연금 가입 유형은 크게 의무 가입과 선택 가입으로 구분됩니다. 의무 가입은 말 그대로 법적으로 가입이 의무화된 경우로 사업장에 소속된 사업장 가입자나 자영업자, 농어업인 등 지역 가입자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선택 가입은 본인의 의사에 따라 가입 여부를 결정하는 유형으로 오늘 자세히 다룬 임의 계속 가입과 더불어 임의 가입이 있습니다. 임의 가입은 소득이 없는 학생이나 가정주부 등도 자발적으로 국민연금에 가입하여 가입 기간을 늘릴 수 있도록 한 제도입니다. 이 또한 미리미리 노후를 준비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제도들을 잘 활용하는 것이 현명한 노후 설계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정보는 어디까지나 일반적인 기준과 제도의 개요에 따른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각자의 개인적인 상황은 모두 다르기 때문에 획일적인 정답은 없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국민연금공단에 직접 방문하시거나 전화를 통해 전문가와 정확한 상담을 진행하여 본인에게 가장 적합하고 가장 유리한 최적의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거나 자세한 상담을 원하신다면 국민연금공단 콜센터 국번 없이 1355로 언제든지 전화하시면 친절하고 상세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보건복지부 상담센터 129번으로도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결코 복잡하거나 어려운 제도가 아닙니다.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자신에게 맞는 제도를 찾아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면 분명 여러분은 더욱 안정적이고 더욱 풍요로운 노년 생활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이 짧은 이야기가 여러분 모두의 행복한 노후를 위한 작은 출발점이 되고 소중한 나침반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의 밝은 미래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